자, 보험 등급 돌파 첫 번째 해봅시다. 이걸 해야 이제 더 찍을 수 있다는 얘기죠? 두루둔 가자. 이거 하면 이십육 렙 찍을 수 있는 거야? 드 가자. 응? 뭐 하는 곳일까? 어라? <laughs> 이거 다 잡아야 되는 거겠지?
비켜!
아, 이거 떨어지면 궁이 삭제돼요? <laughs> 몰랐지? 아, 아 뭐야. 방금 대쉬는 했는데 데미지 들어갔어. 뭐야?
에? 흡착력 테스트. 불타올라라! 응?
꽁. 일단 방패부터 태워.
응? 야! 핵 안전거리 확보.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니, 개 깜짝 놀랐네. 쟤 원래 저런 점프도 했었어? 아니, 아까부터 계속 떨어지네, 킹받게. 아니, 어렵고 아직 그냥 떨어진 것 뿐인데?
육삼공팔식 바람균이. 흡착력 테스트.
방패 만들었다. 아니, 씨. 아니, 왜 이래, 얘. 아니, 난 얘 때리고 싶다고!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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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난 얘를 때리고 싶다고! 난 얘 때리고 싶다고! 왜 이러시는 거예요?
어라?
응?
죽을 뻔했네, 이씨.
잿더미가 되어라!
아, 그냥 쟤를 빨리 잡아버리는 게 나을지도. 씨.
핫! 우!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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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음, 음. 애초에 다 떨어져서 데미지 받은 거야, 이거. 우와. 뭐지? 레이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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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니, 뭐야, 저거 여기로 오는 거였어? 어이가 없네. 지금 몇 번째 낙하야? 아, 뭐야, 또 반대로 가고 있었네. 네, 네, 알아서 할게요. <laughs> 거, 거 걱정 많네, 다들. 뭐에 맞은 거야? 이거야? 점프로 피해져? 아야, 짜릿한데? 뚜루둔. 어, 뭐야. 아, 나 진짜 너, 너무 싫어, 얘. 아, 이게 걸려?
유! 단죄의 이름으로 실수를 수습해야 돼.
아, 이런 젠장 진짜. 아, 얘는 왜 이렇게 그냥 잡고 올걸. 괜히 씨. 거슬리네 하나 달고 왔잖아. 어디 갔어? 뭐야? 망.
제법이군.
개노잼. 님들 때문에 개노잼. 근데 알아서 하면 되는 거를 계속 뭐.
이야! 후! 이야! 후!
그냥 티어케 레벨 짱짱하게 올려가지고 돌파 다 하고 가가지고 일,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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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 사, 이 하면서 펑펑펑펑 해서 다 와장창하는 그런 거 하라는 뭐 그런 걸 원하는 거야? 나 하고 싶은 대로 하면 안 돼요?
야! 야! 육삼공팔식 바람.
뭐야, 어디서 날 조준하는 거지?
나와라 오지!
아, 어디야?
야!
아까부터 연비만 계속 쳐맞네. 뭐 왕축게 뭐야?
물러서! 응?
이게 해산을 멸하는 힘이다.
단죄의 이름으로. 아묘의 환상!
아, 아, 아! 너무 빨리 풀었어. 그만 와! <laughs> 살려줘!
핫! 핵 안전거리 확보. 핫! 핫!
눈 크게 뜨고 잘 봐.
물러서. 응? 핫, 핫, 핫.
여기는 애들 떨어지면 죽을까요? 백보천양이 뭘까? 멀리서 쏘는 업적이에요? <laughs> 죽을 생각을 안 하는데 데미지가 멀어가지고 많이 안 들어가나? 그냥 가자. 찾아가는 배달 서비스로 잡으면 되겠다. 오, 저격당한다.
자,
어, 뭐야? 저격수가 있어. 떨어져! 쟤는 잡고 간다, 내가.
우! 불타올라라! 화염을 삼키는 벌! 어? 나와라, 우주!
뭐 랄랄루라고 하는데 얘?
이야!
떨어져. 죽나 떨어지면? 살아 돌아오나? <laughs> 저기 활제비가 붙었는데 어, 떨어진다! <laughs> 한 놈씩 잡아야겠다. 너무 무서워요. 난 지금 세계관 최약체라고. 안돼. 온다.
이게
흡착력 테스트.
아, 이게 방패를 찍는 걸로 페이크를 한번 주는구만.
안전거리 확보. 헤, 차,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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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피 스테가 없었어.
불경한 놈!
어쌔신 크리드식. 어쌔신 크리드식 던, <laughs> 던전 들기. 활 조준하다가 너무 맞는데? 아, 때리지 말아주세요.
흡착력 테스트. 앗! 차! 샷!
어, 뭐야, 뭐, 아, 얘 활 쏜 거야, 방금?
하?
안 모으고도 쏘니, 얘? 응? 바닥에 빛은 뭐지? 그냥 있는 건가? 아, 시간 제한! 아, 킹받아.
눈 크게 뜨고 잘 봐.
탄재의 이름으로.
뭐야, 이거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누구세요? <laughs> 아, 아, 나 궁 썼.
레이븐, 어둠을 갈망하거라!
알트, 알트 그거 해봤는데 안 되네.
안전거리 확. 무상의 바람 복제. 야! 우! 야! 반칙이야.
아, 아, 이런.
단서차에게. 흡착력 안경이 부서지겠.
아, 아파. 개 아파.
자, 하, 야, 이게 해산을 멸하는 힘이다.
어디 갔어? 아, 때리지 마.
자,
아, 스탯 너무 모자르다 진짜.
안전거리 확보. 나와라 우주! 후! 하!
아, 캔슬이 안 되네, 활 쏘는 거.
아가씨의 뜻대로.
아, 무적이 아니랬지?
야! 흡착력 테스트. 이 정도의 오차는 앗! 차!
아씨. 아, 잡을 줄 알고 그냥 맞아버렸네. 한 방 한 방이 아프다. 마법사 들고 있는 애들이 너무 아파하네요. 엄마, 나 죽을 뻔. <laughs> 아, 이거 미션 임파서블이에요? 음식 완제품 나와줬으면 좋겠다. 음식이요? 아까도 말했지만 운동하다가 음식 먹으면. 응? 뭔 소리야? 어, 이거 뭐 하려는 거야, 얘. <laughs> 땅 끝까지 다이브 하려 했는데? 아, 잠깐만.
이 정도의 오차는 받아들일 수 있어요.
아, 뭐야, 맞은 거야?
야! 앗!
물에 들어가면 죽네, 얘네.
음식이라는 거를 먹길 바라는 분들이 많으니까 음식 좀 먹어볼까? 무슨 음식이 맛있어요? 치킨, 닭고기 수프. <laughs> 맛없는 거부터 먹어라. 아, 뭐야 이거 선호도 같은 게 있어요? 지금 군침을 흘리는 거야 얘네? 아, 배부른 정도. 자, 하나씩만 먹어라. 내 일말의 자비다.
육지에 이렇게 오래 머무는 건 간만인데 좀 어색하네.
아, 나 쟤네 어떡하냐. 쟤네 방어막을 너무 못 뚫겠어요. 아, 얘네 순간이동이 제일 센 것 같아, 가만 보면.
잿더미가 되어라!
탄재의 이름으로. 헷? 육삼공팔식 바람균이. 샤? 응? 핫? 응? 하? 헷? 자, 야!
아, 나 싫어. 뭐야 방금 저- 뭐야 뭐야 무적이야 뭐야 뭐야. 아, 뭐야 쟤. 아니 씨, 아이 쉴드. 아니 쟤 방금 그 혹시 춤추다가 그 운 좋게 피한 거야?
자, 비켜!
야! 하?
아, 아 맞아버렸다. 응? 뭐야. 사백팔십 초 내에 무상의 내전 처치하기. 하필 전기네. 아, 나선.
헷,
너 뭐하는 애니?
하?
뭐지?
핫? 조확산 상, 응?
우와, 뭐야?
하?
깨어지고 부서져라. 딜타임이 따로 있는 건가? 그냥 강한데? 나 사실 좀 강할지도? 엄마! 둥글게 둥글게야? 마법진 안에 왠지 들어가면 안 될 것 같고. 어, 어디 가니? 아, 아, 아. 터져라!
물러서.
약해! 전설이 뭐 뭐야 이게. 신난다. 그냥 얘가 와장창 해버렸네? 센데? <laughs> 그냥, 그냥 와장창 해버렸네요. 저 녀석이 전기 그거여서 과부하 펑펑펑펑 하면서. 아, 목욕탕, 목욕탕 그, 그 뭐지? 버튼 누르면 나오는 그 폭포, 폭포 안마. 어, 시원하다. 아. <laughs> 많이 아픈데? 힐해줘. <laughs> 좋아. 아무튼 이러면 이제 어, 어떻게 되는 거죠? 레벨이 이제 더 올릴 수 있다는 거네? 이제 이십팔까지 올려야 어, 다음 스토리 볼 수 있다는 거죠? 이제 또 모험을 떠나보도록 합시다. 전설 임무요? 그게 뭐야? 아, 이거? 으흠. 그렇군.
음?